핫식스와 함께하는 이천십구 HOT six PKL Phase 쓰리 오 주차 마지막 날 경기를 앞두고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A조와 B조의 팀들이 경기 준비하고 있는데요. 제가 가장 먼저 만나볼 선수는요, 젠지의 로키 선수입니다. 로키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드디어 펍지 클래식 우승팀 프라이팬 스킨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때 우승컵을 들어 올렸던 생각도 좀 새록새록 나실 것 같은데요. 그쵸?
맞아요.
자, 이제 좀 프라이팬 스킨을 좀 홍보를 해주신다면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잖아요. 홍보를 좀 해주시죠.
아, 저희 젠지 후라이팬 스킨이 새로 출시됐는데 되게 이쁘니까 많이 좀 사주시고 또 저희 사주시면 저, 저희한테도 도움이 되니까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나 깜찍한 홍보였습니다. 자, 이제 우승했던 그 기억을 되살려서 남은 세 번의 경기에서 또 좀 끌어올리셔야 할 텐데요. 이 주차 이후에 아쉽게도 아직까지 치킨이 없거든요. 이 결정적인 순간에 좀 아쉬웠던 장면들이 좀 나-, 덜어 나왔던 것 같은데 보완할 점이 좀 있나요?
이제 전체적으로 저희 팀이 보완점, 보완할 점이 지금 상당히 많아요. 되게 많은데 이제 일 차적으로 실수만 하지 말자예요. 실수만 하지 말고 되게 안일하게 플레이하지 말자. 이것만 가지고 오늘 경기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말자는 각오까지 들려주셨는데요. 젠지의 우승을 기다리는 팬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시죠.
아, 저희 아직 되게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젠지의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만나볼 팀은요, 형제팀 모두 정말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인데요. 자, 그중에는 지난번 경기에서 데이 우승을 차지한 OGN ENTUS 에이스의 미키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미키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OGN ENTUS 포스와 OGN ENTUS 에이스 두 팀 모두 정말 좋은 모습 Phase 쓰리에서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계신데요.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이 좀 서로에게 자극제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어떠세요?
저희는 이제 그 포스랑 에이스가 이제 둘 다 잘하게 되니까 근데 서로 시너지가 나서 저희가 뭔가 그 뜻대로 안 되게 저희가 비록 다른 팀이지만 이제 여덟 명의 힘이 발휘되는 것 같아요.
아, 여덟 명의 한 팀이라고 또 생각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또 해주셨는데요. 어, 제가 스탯을 좀 살펴봤어요. 매치 평균 데미지를 살펴보니까 미라마가 사 위고요. 에란겔이 십팔 위예요. 다소 좀 맵에서 데미지 차이가 나는데, 자, 이 부분은 확실히 전략적인 좀 차이를 두고 있나라는 궁금증이 생겼거든요. 맵마다 좀 전략적인 차이가 있나요?
저희가 에란겔이 솔직히 파밍이 좀 그렇게 잘 되는 편이 아니고 저희가 빨리 출발하다 보니까 이제 뭐 배율도 없고 탄약도 없다 보니까 그렇게 사람을 이제 쏠 만한 그런 여유분의 탄도 없고 이제 요- <laughs> 요번에 밀베가 좀 많이 떠가지고 저희가 늘 수영만 하고 죽어서 딜량을 많이 뽑지 못한 것 같아요.
음.
자, 데미지 순위가 좀 낮을 뿐이지 성적이 낮지는 않아요. 에란겔에서 그만큼 더 좋은 자리 선점을 하고 있다는 뜻으로도 좀 해석이 되는 것 같은데요. 최근 기세가 워낙 좋아서 남은 세 번의 경기에서 이대로만 해준다면 또 육 주차 잘 맞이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목표하는 phase 순위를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목표는 저희가 이제 오늘 목표는 사십 점, 사십 점을 이제 꾸준히 따서 저희가 이제 피지씨의 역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자, 피지씨에서 과연 OGN ENTUS 에이스의 모습 볼 수 있을지 저 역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만날 팀을 향해 좀 이동해 볼 텐데요. 바로 팀 쿼드로의 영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영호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팀 쿼드로 이 주차 이후에 아직까지 좀 만족할 만한 성적은 없지만 이 꾸준히 팬분들이 정말 응원을 많이 해주세요.
네.
특히 팀 쿼드로는 이 팀 차원에서 궂은 날씨에 이제 현장을 오시는 팬분들을 위해서 또 셔틀을 운행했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아무래도 현장에 오시는 이 열기들의 또 좋은 에너지를 받으시는 것 같아요.
네, 팬들, 팬분들이 이제 저희 회사에서 선행을 하니까 저희한테 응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힘 받고 그때 칠십 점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칠십 점 또 한 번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사실 에란겔에서는 워낙 팀 쿼드로가 잘해주고 있지만 사녹과 미라마에서는 에란겔에 비해서는 좀 다소 아쉽잖아요. 이 두 맵에서 확실히 보완해야 할 점이 있다고 느끼실 것 같은데 어떤 점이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원래 전체적인 맵에서 오더를 민성이 형이 했었는데 그게 이제 사녹이랑 미라마에서 점수가 안 나오다 보니까 준수 형이 사녹 미로마, 아, 미라마 오더를 맡고 에란겔 오더를 민성이 형이 맡아서 그렇게 분할 오더를 하니까 스크림에서 성적이 잘 나와서 그렇게 네, 했습니다.
꾸준히 연습을 통해서 전략적인 시도를 다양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요. 칠십 점 또 한 번 먹어야죠.
네.
각오 한마디 들려주시죠.
어, 저희 정말 열심히 해서 일 위 탈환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해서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팀 쿼드로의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phase 쓰리도 어느덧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상위권의 많은 팀들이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면서 매 경기에 따라 결과가 뒤집힐 수 있는 촘촘한 격차가 보여지고 있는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팀들이 무사히 오 주차를 마무리할 수 있을지 잠시 후에 경기 함께 하시죠. 핫식스와 함께하는 이천십구 HOT six PKL Phase 쓰리 오 주차 마지막 날 경기 모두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의 데이 우승 주인공을 만나보기도 전에 여러분의 박수가 터져 나왔는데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OGN ENTUS 스포츠의 두 선수 모셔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성장 선수와 도야 선수 나와주셨는데요. 그야말로 정말 좋은 의미로 오늘 경기력 정말 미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다른 팀들을 정말 무섭게 만들 만한 압도적인 경기력이었습니다. 무려 세 번의 치킨, 그리고 두 번 연속의 데이 우승입니다. phase 쓰리에서 이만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팀은 포스밖에 없을 것 같아요. 성장 선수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좀 얼떨떨해가지고 좀 긴장되네요. <laughs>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좀 힘들었는데 되게 팀원들이 다 잘해줘서 일 등 했는데 아직도 좀 얼떨떨해서 긴장되네요, 계속.
예, 특히 마지막 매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를 하셨기 때문에 더 긴장이 되실 것 같아요. 도야 선수 마지막 매치 끝나고 좀 어떤 기분 드셨나요?
너무 손 많이 떨렸고 무서워가지고 아, 다행이다 하면서 한숨 쉬고 있었어요.
이 엔투스포스 선수들을 이 네 번째 매치는 처음부터 다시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초반부터 굉장히 <laughs> 극적이었는데 자기장을 정말 크게 돌아서 이 서쪽으로 사실 정보 없이 굉장히 과감하게 찔러 들어가다가 두 명을 잃었잖아요.
네.
그때까지만 해도 좀 먹구름이 드리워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좀, 아, 좀 네 번째 매치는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 안 하셨나요?
두 명 딱 죽고 두 명 남았을 때, 아, 망했다, 조금이라도 먹어보자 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치킨까지 왔네요. 도야 선수가 좀 잘 이끌어줬던 것 같아요, 마지막 판에는.
네. 그때부터 이 두 선수의 집중력이 정말 올라갔던 것 같아요. 어, 정보를 굉장히 계산적으로 수집하면서 이동하고 멈추고 이동하고 멈추고를 반복하셨는데 사실 이 스타덤에게 뒤를 잡히면서 성장 선수가 기절했을 때만 해도 살릴 수 있을까 싶었는데 도야 선수가 살려내시더라고요. 근데 좀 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도야 선수는?
좀 많이 무서웠는데 그 기절시킨 적이 액션을 계속 안 줘가지고 아, 되겠다 싶어서 한번 살려봤어요.
네. 어, 게다가 이 젠지와 알에스가 싸울 때 또 자리를 잡고 그 이후에 또 자리를 잡고 자리를 잡고 정보를 획득하는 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은데 이 상대팀의 위치를 좀 어떻게 파악했나요, 도야 선수?
팀원 죽은 팀원들이 킬 로그를 계속 봐주면서 여기는 누구누구가 싸우고 이런 걸 되게 잘 체크해줘서 잘 알았던 것 같아요.
네. 이 왜 저번 경기에서도 이 두 명이 남아서 정말 풀 스쿼드의 팀을 <laughs> 무너뜨리고 치킨을 가져간 적이 있는데 그때의 데자뷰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치킨을 가져갔던 세 번째 매치도 정말 드라마틱했는데요. 이 STARDOM e스포츠와 어, 일곱 번째 자기장이었죠. 투척 무기를 정말 잘 활용해서 교전을 스무스하게 하고 자리를 잡으셨는데 이 케일 선수가 에이피케이 쪽으로 전진하지 않았다면 사실 세 번째 매치도 힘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때 좀 오더는 어땠나요, 성장 선수?
그때 사실 거기 신경도 안 쓰고 어차피 거기 못 갈 거라고 생각해서 에스티에만 잡고 어떻게든 버티자라 했는데 케일 선수가 혼자 가 있더라고요.
네.
그게 엄청 슈퍼 플레이가 됐죠. 그게 치킨을 만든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이 네 명의 합이 이렇게 완벽하게 맞아 들어갈 수 있나 싶을 정도로 포스의 기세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 끝나고 나서 팀원들이 모두 이제 엄지도 치켜세우고 검지도 치켜세우고 했는데 페이즈 랭크의 변화가 있을 걸 좀 알고 계시나요? 도야 선수?
네, 어느 정도만.
자, 이제 굉장히 마음 편하게 마지막 주차를 어, 경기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두 번의 경기 어떨 것 같으신가요, 성장 선수?
지금 좀 기쁜데 내일 이제 연습하면서 다시 추스리고 남은 두 번의 경기도 좀 집중하고 들뜨지 않은 상태로 하는 대로만 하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오늘 엔투스 포스의 데이 우승을 예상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현장에도 많은 치어풀들이 보이고 있어요. 정면에 보이시죠?
네.
팬들이 정말 큰 소리로 응원을 많이 해주셨는데 우리 도야 선수가 팬들에게 감사 인사 전해주시죠.
네, 정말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남은 경기 더 잘해서 피지씨 꼭 가서 좋은 성적 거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데이 우승을 차지한 OGN 엔투스 포스의 두 선수와 함께했습니다.